안녕하세요. 박영주입니다. 어제 리처드 2세를 보고 왔어요. 리처드 2세 하면은 굉장히 생소하실 텐데 셰익스피어 작품인데 실존했던 인물의 이야기입니다. 간략하게 설명드리자면 왕인 리처드 2세가 결국에는 몰락해서 죽음을 맞이하는 이 리처드 2세라는 역할을 이번에 위키드 영화에서 피에로 역할을 맡았던 조나단 베일리가 맡으면서 이게 이제 화제가 됐던 거죠. 그리고 조나단 베일리의 이제 상대 역할, 맞서는 역할로 블링브루크라는 나중에 헨리 4세가 되는 인물이 있는데 이 사람이 로이스 피어슨? 여러분 혹시 위쳐 보셨나요? 그 여자 마법사를 좋아하는 마법 학교 같은데 그 안에 있는 사람이 있는데 그 사람이 나오더라고요. 어쨌든 조나단 베일리를 원탑으로 내세워서 공연이 올라갔는데 일단 들어가기 전에 타워 브릿지가 딱 보이고 그 앞에 빨간색으로 브리티시 시어터가 딱 쓰여져 있어서 되게 설레게 하더라고요. 극장 내부를 보셨겠지만 완전 이제 사방이 다 오픈형이고 무대 위에는 아무것도 없는 것 같아서 그런 스타일은 완전 제 취향인데 근데 왜 이렇게 할 말이 없을까요? 배우들의 연기도 너무 좋았고 이 옛날 이야기를 현대적으로 의상과 뭐 모든 배경을 갖고 와서 각색한 것도 너무 좋았는데 이야기 자체가 재미가 좀 없는 것 같아요. 제가 이제 앉은 쪽에서 객석을 보니까 1막이 끝나고 2막 때 이제 자리에 안 계신 분들이 꽤 보였습니다. 그리고 제 옆에 계신 관객분들도 하품을 아무리 좋은 각색과 무대 연출과 유명한 배우들과 심지어 다른 조연이나 앙상블 하셨던 배우분들도 되게 연기를 재밌게 잘하셨거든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 지루함이 느껴진다는 게 원전 그 이야기가 참 중요한 것 같다. 그리고 이제 어떤 사건이 있었냐면 공연이 시작됐는데 15분이 지나도 공연을 안 하는 거예요. 그러더니 조금 있다가 마이크를 들고 어떤 분이 올라오셔가지고 존 오브 건트 역할을 하신 배우분께서 뭔가 급작스럽게 공연을 못하게 되셔서 그거에 understudy인 분이 이제 올라가게 된 거죠. 한 30분 가까이가 delay가 됐어요. 너무나 다행히도 그 역할이 앞부분에 초반에 나오다가 죽는 그 아버지 역할이라서 길지 않았고 또 understudy였던 분이 그 역할을 잘 소화해 주셔서 그 커튼콜 영상에서 보면 그분 나올 때 막 박수 쳐주고 막 껴안고 막 이런 장면이 있거든요. 근데 이제 관객의 입장에서는 30분이 delay가 되니까 와, 엉덩이가 너무 아픈 거죠. 공연은 지루하지. 그래서 정말 쉽지 않은 공연이었습니다. 하지만 조나단 베일리는 너무 사랑스러웠어요. 사랑을 받을 수밖에 없는 그런 DNA가 있는 분 같아요. 그 얄밉기도 하고 엉뚱하고 어떨 때 보면은 굉장히 어처구니가 없는 이 리처드 2세라는 인물을 너무 사랑스럽게 잘 표현을 해서 조나단 베일리를 좋아하는 관객분들은 또 만족하지 않으셨을까. 무대 전환이나 이런 게 암전이 거의 없이 이제 바닥에서 올라왔다 내려오고 막 이런 것들을 되게 잘 썼거든요.
좋았는데 왜 이렇게 재미없었을지, 왜 제 취향에 맞지 않았을지. 어쨌든 오늘은 욕망이라는 이름의 전차, 아주 옛날 고전이죠. 그거를 이제 낮공을 보러 갑니다. 티켓을 정말 정말 어렵게 스탠딩 좌석으로 한 자리 구했어요. 기대가 됩니다. 보러 나가겠습니다. 기대해 주십시오.